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할 제목은 텝스, 왜 점수가 오르지 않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텝스가 왜 점수가 안 오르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오늘은 독해편입니다. 독해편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텝스가 어려운가에 대한 답이 오늘 나옵니다. 왜 텝스가 어려운가에 대한 답이 나오면 텝스를 쉽게 만드는 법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보시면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텝스가 왜 어렵냐면 다의어를 사용합니다. 하나의 단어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단어를 사용하면 어, 해석할 때 어느 걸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가 헷갈리겠죠. 또한 선택지에서 이 단어를 쓰게 되면 글에 이 문장이 들어가서 문맥이 전체적으로 확확 바뀌는 현상이 나오겠죠. 그래서 독해가 전반적으로 어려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상반어 사용인데 상반어는 뭐냐면 의미가 플러스 단어와 마이너스 단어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sanction 그러면 허가하다는 뜻도 있고 제재하다는 뜻도 있죠. 단어가 이렇게 반대의 뜻을 가지고 있는 상반어도 사용하는 거고요. 당연히 고난도 어휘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계속 힘들겠죠. 그 다음에 idiom이라든지 구어체라든지 관용어구, 또 문법적으로 문법적 요소가 강한 표현 등을 계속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보가 함축되어 있는 복합문이라고 그러죠. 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그 문장 안에 다양한 정보가 같이 함축되어 있는 복합문들, 세 문장 정도 내용이 되는데 그 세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시켜 놓은 겁니다. 그러면 해석하기도 어렵고 논리관계를 파악하기도 어렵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출제하기 때문에 텝스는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다 보면 텝스의 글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엘씨에도 동일하게 출제가 됩니다. 독해가 어려운데 예, 듣기에서 그대로 독해에서 출제하는 기법을 써버리니까 당연히 힘들겠죠. 또 정교한 독해 능력, 속독 능력, 고급 어휘력, 문제를 풀어내는 비판적 논리력 등을 텝스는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 정교함, 유창함, accuracy, fluency 이렇게 말하죠. accuracy는 정교함이죠. fluency는 유창함이죠. 이 정교함과 유창함을 기반으로 해서 고급 영어 능력을 가지게 되면 텝스는 굉장히 쉬워요, 사실. 왜냐하면 논리적이고 굉장히 과학적으로 출제하기 때문에 점수도 쉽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텝스에서 요구하는 이런 학습 능력이 맞춰지지 않은 상태로 계속 시험을 보기 때문에 텝스 점수가 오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자, 첫 번째 다의어와 상반어를 어떻게 출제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의고사 두 회, 두 회 정도의 분량에서만 아, 선생님이 추출해서 살펴본 건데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단어의 뜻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exhaustive는 뭐죠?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지치게 하는, 고갈시키는 뭐 이렇게 유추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그 뜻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포괄적인, 폭넓은이라는 뜻으로 이 문장에서 쓰인 겁니다. 폭넓다. 그렇죠? 그것의 전임자의 어떤 것보다도 폭넓다, 더 폭넓었다라고 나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뭐로? infer나 correct나 논리를 요구하는 문제로 출제가 된다면 여러분은 틀리가 되게, 틀리게 되겠죠. 자, seasons로 나왔는데 뭐예요? 뭐 계절과 관련돼 있겠다 이렇게 하면 틀린 거고요. 어떤 분들은 양념을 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양념을 친 이런 뜻으로 쓰이겠다라는 추측을 할 수도 있는데 다 틀렸습니다. 경험이 많은 이런 뜻입니다. 경험이 많은, experienced, 경험이 많은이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경험이 많은, 노련한 공공의 스피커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어렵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많이 틀리는 거죠. 글을 읽고도 어, 정확하게 뜻이 안 잡히는 현상은 바로 이런 단어들 때문에 발생되기도 합니다. 자, discipline도 여러분이 훈련이다, 규율이다, 또 처벌하다 이렇게 알고 있을 겁니다. 처벌하다. 다 맞는 단어인데 여기서는 이런 뜻이 아니고요. 분야, 학문 분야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적인 분야라는 뜻으로 쓰였죠. 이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계속 헤매고 어렵게 되겠죠. sanction도 제재라는 뜻도 되고 승인하다, 허가하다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예, 문맥에 맞춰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는 승인된 절도의 한 형태이다 이렇게 쓰인 겁니다. 그래서 승인된이라는 뜻이고요. afford도 여러분은 제공하다 이렇게 예, 알고 있는 사람은 제대로 맞춘 거고요. afford to부정사를 써가지고 뭐뭐 할 여유가 있다를 여러분은 주로 알고 있죠. 여유가 있다. 여기서는 그 뜻으로 쓰인 게 아니고 제공하다라는 사형식 동사로 쓰인 겁니다. 제공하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Emergence는 여러분 출현으로 알고 있고 departure는 출발로 알고 있을 겁니다. 출발. 그런데 이 두 단어 다 이탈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탈. Flight, 비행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이 비행이라는 단어도 이탈, 탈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뜻이 아닌 another meaning, 또 다른 의미로 출제하는 거죠. Consume은 여러분이 소비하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을 텐데 여기서는 섭취하다, 받아들이다, 먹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먹다, 먹기에 쉬운 이렇게 쓰인 거죠. 그러니까 읽고 나면 뭔가 찝찝함이 계속 남는 거죠. Betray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배반하다로 알고 있을 겁니다. 배반하다. 여기서는 배반하다가 아니고 드러내다, 드러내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드러내다. 드러내다, 보여준다라는 거죠. 더 그럴듯한 설명을 보여줍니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죠. 이렇게 되니까 계속 헷갈리고 어렵죠. Telling도 말하는 이런 뜻이 아니고 강력한 이런 뜻입니다. 뭐라고요? 강력한 이렇게 되죠. 강력한 표시, 밤하늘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쉬운 것 같은데 어렵죠. novel은 소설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을 텐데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새로운, 새로운 이렇게 쓰인 거고요. 그 다음도 yield는 어, 양보하다, 생산하다, 생산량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죠. 양보하다, 생산하다, 생산량. 그래서 yield to 그러면 뭐뭐에 굴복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굴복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도 보시면 administer는 관리하다, 운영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 관리하다, 운영하다. 근데 이게 뭐냐면 약물을 투입하다, 섭취하다, 섭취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섭취하다. Decline은 뭐죠? 감소하다, 쇠퇴하다, 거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감소하다, 쇠퇴하다, 거절하다. 이 거절하다 일 때면 타동사고 나머지는 자동사죠. 문법에서도 출제됐던 수동태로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로 출제됐던 어려운 문제였죠. 이런 식으로 각각의 단어들 여기서는 운영하다는 뜻으로 쓰인 거고요. 다양하게 쓰인다는 거예요. Submit도 우리가 제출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 제출하다. 근데 submit to 이렇게 나오면 yield to하고 같습니다. 뭐뭐에 굴복하다 이런 뜻이죠. 굴복하다. Confidence도 자신감이라는 뜻도 있고 신임, 신뢰, trust라는 의미도 있죠. 그 다음에 grant는 주다라는 뜻도 있고 보조금 또 인정하다라는 뜻도 있죠. 주다, 보조금, 인정하다. 이게 순간적으로 문맥에 맞춰서 해석이 다 돼야 돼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고난도 어휘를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수준까지를 텝스에서는 어느 수준까지, 어느 레벨까지 단어가 출제되는지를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단어장만 가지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됐죠. 지금 말한 것처럼 상반어, 다의어, 문맥에 맞춰서 훈련이 잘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고난도 어휘가 어디까지 출제되냐의 패턴에 맞춰서 단어의 수준을 외워야 되는 건데 SAT 수준까지 갈 거냐, 이만 이천까지 갈 거냐, vocabulary 삼만 삼천까지 갈 거냐, 아니면 GRE 수준까지 갈 거냐, 이런 것들을 좀 최적화해서 외울 필요가 있는데 예, 그렇게 최적화된 책이 선생님이 봤을 때는 별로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출에 나와 있는 문장과 단어를 중심으로 공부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기준, 한계, 제한점, 그래서 limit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원래 문지방이라는 뜻이죠. 문지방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기준, 제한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Comprehensive도 이해력이 아니고 포괄적인이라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포괄적인. 이렇게 조금 달라요. Screw는 distort, 왜곡하다, 비틀다, 기울이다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본 적이 없을 겁니다. Angst도 고뇌라는 뜻이에요. 고뇌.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단어니까 잘 모르겠죠. 고뇌라는 뜻으로 쓰이죠. 음. 그 다음에 내 경외심이 마침내 give way to, 뭐뭐에 굴복하다, 무너지다, 바뀌다 이런 뜻이죠. 고뇌로 바뀌었다 이런 뜻으로 쓰여요. Give way to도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죠. 그 다음 contingent는 뭐뭐에 달려있는, 어, 의존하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be contingent on이라는 숙어로 be contingent on, depend on하고 같은 표현이죠. Be dependent on.
그 다음에 transpire는 발생하다는 뜻인데 occur라는 단어나 ensue, 발생하다, take place 이런 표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transpire라는 어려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다음에 sap은 수액이고 또 약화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weaken이라는 단어로 쓰이는데 약화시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들의 자신감을 약화시키기보다는 이렇게 쓰인 거죠. 그 다음도 보시면 character assassination, assassination 암살인데 캐릭터를 암살했다 해서 이건 중상모략이라고 그러죠. 중상모략. 중상모략. 이렇게 어려운 표현들을 써요. Premise는 전제, 가정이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을 텐데 premise에 s가 붙으면 시설, 시설, 또 구내라는 뜻으로 쓰이죠. 시설 구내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그 다음에 defiant는 defy가 반항하다, 무시하다, 도전하다인데 얘 형용사죠. 그래서 도전적인, 반항적인이라는 뜻으로 쓰인 겁니다. 어렵죠, 단어가. Purport는 intend와 같아요. 의도하다라는 단어인데 예, 단어를 세게 purport라는 단어로 사용한 거고요. Procrastination은 delay하고 같은데 postpone하고 같은데 예, procrastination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단어의 레벨을 굉장히 업그레이드 했죠. 부족이라는 단어, lack하고 같은 단어고요. Verifiable는 확실한, 명확한 이런 뜻이죠. Obvious 이런 단어인데 이렇게 어렵게 resort to는 뭐뭐에 의존하다는 뜻이죠. 어, turn to 의존하다 같은 표현이죠. 그다음에 resort to, turn to, 그다음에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depend on, 뭐 rely on, rest on, fall back on 이런 표현들 많잖아요. 그런데 turn to나 resort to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또 resort는 명사로 수단, 최후의 의지, 수단 이런 의미로도 쓰이죠. 이렇게 다양하게끔 쓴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idiom, 구어체, 관용어, 문법적인 표현들 많이 쓰죠. 특히 idiom, 구어체, 관용어 이것은 뭐죠? 엘씨에서도 많이 출제하는 기법이죠. 듣기 능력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듣기 능력 속에서 뭘 물어보는 거예요? 상황 판단 능력 당연히 물어보는 거고 어휘력을 같이 물어보는 거예요. 특히 어휘력 중에 idiom이나 구어체, 관용어들을 물어보게 되면 듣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Odd는 원래 무슨 뜻이에요? 남는, 이상한, 홀수의 이런 단어죠. 남는, 이상한, 홀수의 이런 단어인데 at odds with는 누구와 사이가 좋지 않은, 누구와 사이가 좋지 않은 숙어를 물어본 거고요. Stop short of는 short of는 뭐뭐가 모자라다인데 stop short of는 뭐뭐에 미치지 않다. 뭐뭐까지는 하지 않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Cross my, cross my mind는 생각나다. 듣기에 많이 나오는 거죠. 생각나다. 생각이 들다. Wear off는 닳아지다, 약해지다, 사라지다 이런 뜻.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굉장히 어렵죠. 잘못된 정책을 취하다, 어, 잘못된 방향을 잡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고요. Gimmick이라는 단어도 술책이라는 단어인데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여기 나온 거죠.
빈칸의 추론에 빈칸, 빈칸, 선택지 빈칸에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본문에 나오면 문맥으로 앞뒤로 유추할 수 있는데 A, B, C, D 선택지에 나오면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Other than은 뭐뭐 외에도 이런 뜻이죠. 뭐뭐 외에도, 뭐뭐 외에도, 뭐뭐가 아닌 이런 뜻도 있고요. 뭐뭐 외에도, 뭐뭐가 아닌. burn in은 길들이다라는 뜻이 있죠. 길들이다. break in이라는 단어도 길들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refrain from, abstain from, 뭐뭇을 삼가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거죠. 그 다음에 다양한 정보가 함축된 복합문을 쓴다. 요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요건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자, 문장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정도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정보가 여기 하나 정보, 여기 하나 정보, 여기 하나 정보. 일, 이, 삼, 세 개의 정보가 복합적으로 묶여 있어요. 그래서 글을 읽고 전반적인 긴 글이죠. 긴 글에는 많은 정보가 들어있고 그 많은 정보를 분석적으로 이해해내는 능력이 있는가를 파, 파악하고자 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많이 맡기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 이런 긴 문장들을 모아서 집중적으로 삼백 문장, 오백 문장을 일 주, 이 주 내에 훈련을 하시면 바로 개선이 되고 좋아져요. 이것도 보시면 길잖아요. 굉장히 기, 길죠. 이런 긴 게 아까 말했던 구어체 표현을 많이 쓴다든지 또 뭐죠? 단어 어려운 거, 어려운 단어를 많이 쓴다라든지 다의어를 쓴다든지 이렇게 복합적으로 여기다가 말아버려요. 그럼 핵융합처럼 돼가지고 너무나 어렵게 느껴지겠죠. 여러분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 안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문법적인 표현은 뭐예요? 단어 어렵죠. 불필요한 이런데 아무리 불필요할지라도 아무리 많이 그들이 여기에서는 손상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타협하다가 아니에요. Compromise가 여기서. 그 소설의 온전성, 그 소설의 온전성을 아무리 많이 그것들이 손상시킨다 할지라도 이런 뜻이죠. 문법적인 요소에다가 단어의 상반어를 썼고 또 단어 고급 어휘력을 썼고 이런 식으로 막 섞어놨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들이 많은 데다가 완전히 불바다죠. 불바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도 보시면 통제력이죠. 통제력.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굉장히 여기를 쉽게 쓰는 게 아니에요. 출현이라는 뜻이고요. 정보만 많은 게 아니고 그 정보를 표현하는 방법들도 굉장히 어려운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죠. 굉장히. 정보가 많고 빨리 읽으면서 이것들을 정보가 많죠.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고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지 않다 이런 얘기죠. 쉽지 않은 게 분명히 맞습니다. Attribute A to B 용법을 쓰면서 쭉쭉 끌고 가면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또 쓰면서 또 끌고 가고 또 동사가 여기 있고 관계대명사 또 써서 정보를 연결하고 말 읽기 좀 놀이처럼 말 이어가는 놀이처럼 뭐하고 뭐하고 그래서 뭐하고 그래서 뭐하고 그래서 뭐했다 이렇게 정보가 다양하고 복잡한데 이런 게 예, 그러면 단기간에 훈련돼서 좋아지겠느냐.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다의어 상반어 사용하고 고난도 어휘 쓰고 이런 거 쓰고 다양한 정보가 함축되고 굉장히 어렵다. 어, 포기해야 될 것인가. 어, 정교한 독해 능력, 속독 능력, 고급 어휘력, 비판적 논리력, 유창함, 정교함 이런 거 내가 어떻게 이걸 다 하지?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 한 달 내에 바로 좋아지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한 달. 이제 많이 걸리는 경우가 두 달 걸리거든요. 두 달 정도만 하시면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학습 능력이 다 갖춰지게 되면 문제풀이 들어가시면 문제풀이는 천이백 제 기준으로, 옛날 책 천이백 제 기준으로 한 권만 풀이해도 돼요. 덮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텝스홀릭에서 쓰는 방법은 문제도 일반적인 문제를 쓰지 않고 그 천이백 제 문제가 되면 그 천이백 제에서 한 삼백 문제 정도 좋은 텝스의 출제 원리가 녹아 있는 좋은 문제들만 가지고 문제를 풉니다. 그래서 딴 데서 푸는 양의 삼분의 일만 풀고도 고생하지 않고 점수가 쑥쑥 올라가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